편하구만. 와, 여기 진짜 예쁘다, 이거.
너무 이쁘다. 변기는 앉아봐야 알아.
와, 뭐야, 인형샵인가봐. 오, 편하구만. 오, 이거 봐봐. 이게 37만 9천 원이야? 이게 37만 9천 원이야? 이게 37만 9천 원이야? 이렇게 했다가 요렇게 어떻게 고정하는 거지? 모르겠다. 얘 검은 색깔 좀 고급스럽다. 와, 여기 진짜 예쁘다, 이거. 방에서 느낌 있게? 심지어 여보 양주까지 있어. 위스키예요. 세계지도 보면서. 와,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. 오, 계속 올라가는데? 이야. 역시 침대는 딱 저 사이드에 조명이 있어야 이쁘지. 화장실. 오. 오, 우와, 여기 정리되어 있네. 수건이랑 이런 게.
변기는 앉아봐야 알아. 이건 안 좋은 게 뭐냐면 좀 작다.
잘 나와요? 잘 나와요?
앉아봐야 알아. 앉아봐야 알아.
예. 400, 이거 400만원짜리 명품 가방 아니야, 이거? 와. 거봉인. 와, 뭐야? 인형샵인가봐.